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묘목, 나무죠. 나무, 어린 나무, 묘목 거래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중요한 묘목 거래 시장은 첫 번째로 충북 옥천군 이원면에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국 과수 묘목의 70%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90년간의 역사, 묘목 재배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조경수가 50종이 있고 과실수가 100종, 뭐 이렇게 상당히 종류가 많은데 연간 1700만 주의 묘목을 생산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양재동 묘목시장이 있습니다. 양재동 묘목시장은 양재동 화해단지 내에 산림조합의 나무시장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02-3461-0211인데 포도나 복숭아 등 유실수가 상당히 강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추, 감, 모과 이런 2, 3년 된 묘목은 개당 2,000원에서 5,000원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화, 진달래, 보리수, 황금, 측백, 자두, 벚나무 등 2, 3년 된 어린 나무, 묘목은 5,000원에서 만원 정도 개당 되겠습니다. 20년이 된 금송, 소나무죠. 금송은 150만 원이 되겠습니다. 정원이나 화단에서 쉽게 키울 수 있는 대추나 감, 모과, 살구, 자두 등의 유실수하고 단풍, 구상, 느티, 사철나무 등이 인기가 많습니다. 철쭉, 매화, 동백 등의 작은 나무들도 인기가 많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대구나무 시장이 있는데 대구나무 시장의 묘목 가격을 보면은 어린 나무 한 2, 3년 된 묘목 가격을 보면은 블루베리가 9,000원, 포도가 12,000원, 가시오가피가 1,800원, 매실 감나무가 2,500원, 사과가 6,000원, 체리가 3,500원, 밤, 살구, 자두가 3,000원, 단감이 2,500원, 복숭아가 3,500원, 배, 대추가 4,000원, 잔디는 다섯 묶음짜리 25대가 5,000원, 산수유가 15,000원, 반송이 1,700원, 호두나무가 20,000원, 사철나무가 2,500원, 보리수가 4,500원, 호두나무가 비싸네요. 20,000원인데고, 은목소가 12,000원, 그 다음에 감나무 대봉이 15,000원, 꾸찌뽕이 3,500원, 연산홍이 8,000원, 회양목이 6,000원, 그 다음에 이제 지생토 거름 20kg짜리가 5,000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